안녕하세요. 텃밭일기 부녀회장 김결실입니다. 십일월에서 십이월에는 채소 저장의 방법으로 한국에서 늦가을에 행하는 독특한 주요 행사인 김장하는 시기입니다. 김장을 하기 위해서는 알찬 배추를 준비해야 하며 칠월에서 구월에 심은 배추를 수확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오늘은 김장 배추 수확 시기와 수확 방법, 저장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트에 김장 배추를 사러 가거나 판매처에 가보면 구십 일 배추라는 문구를 많이 본 적 있을 겁니다. 이 말은 김장 배추를 구십 일을 키우면 속이 찬 배추라는 의미입니다. 김장 배추는 파종 후 칠십 일에서 구십 일의 재배 기간이 지나야지 속이 찬 배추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김장 배추는 파종하는 것보다 모종을 심기 때문에 김장 배추는 모종을 심고 두 달이 지난 시기가 수확 적기입니다. 지역마다 김장 배추 모종 심는 시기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자신이 모종 심은 날을 기억하여 두 달이 지난 시점에 배추를 수확하면 됩니다. 하지만 정확한 시점을 알기 위해서는 직접 육안으로 확인하고 손으로 만져보고 정확한 수확 적기를 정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김장무를 심을 때 김장 배추 수확 시기를 맞추어 심었을 것입니다. 김장무는 육안으로 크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김장무 수확 시기에 맞추어 김장 배추도 같이 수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겉잎이 누렇게 변하기 시작하는 시점이 배추 수명이 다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수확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배추 머리를 눌러보고 적당히 들어가면서 단단함이 느껴지면 수확 적기입니다. 너무 단단하여 배추 머리를 눌러도 들어가지 않으면 배추를 절이거나 김장하기 힘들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수확해야 합니다. 다음은 김장 배추 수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칼 소독하기입니다. 배추를 수확할 때 필요한 도구는 칼입니다. 수확 작업 시 깨끗한 장갑과 소독된 칼을 준비해야 합니다. 칼날에 흙이 묻은 상태에서 배추를 자르게 되면 미생물에 의한 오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수확 중간중간 칼날을 소독하면 좋습니다. 소독은 물 일 리터에 소금 칠 그램 정도 희석한 소금물에 소독을 하면 됩니다. 다음은 배추 자르는 방법입니다. 배추 결구 전에 초기에 자라난 잎들은 벌레 피해로 손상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결구된 부분만 수확을 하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배추 뿌리가 들리도록 옆으로 기울여서 초기 성장에 자란 잎들을 제거하고 칼로 결구된 배추만 밑동과 뿌리 사이를 잘라냅니다.
떨어진 겉잎 중 상태가 좋은 겉잎은 버리지 말고 무침이나 국 재료로 사용하면 됩니다. 다음은 배추 운반하는 방법입니다. 배추는 다른 작물에 비해 배추 크기와 무게로 인해 운반 과정이 힘든 과정 중 하나입니다. 배추를 수확할 때 이 인 일 조로 수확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한 명이 배추를 자르면 나머지 한 명이 비닐이나 자루에 흙이 묻지 않은 배추를 바로 담아 운반하면 좋습니다. 이 방법은 필수 방법은 아니지만 차량이 지저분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으며 김장 전에 세척 과정에서 많은 노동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김장 배추 저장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김장 배추를 대량으로 저장하기 위해 적절한 저장 환경을 갖추어야 합니다. 김장 배추는 저온 저장 방식으로 영 도에서 삼 도의 온도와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의 상대습도 조건이 최적의 저장 조건입니다. 김장 배추를 소량으로 보관할 때는 겉잎을 떼어내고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바람에 건조한 뒤 햇볕이 들지 않는 어두운 곳에 신문지나 폴리에틸렌 필름으로 포장하고 세워두면 됩니다. 오늘은 김장 배추 수확 시기와 수확 방법, 저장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두 텃밭일기와 함께 큰 결실을 이루기 바래요. 오늘 영상 끝!